뭐? 나 유럽에 있는데 어떻게 감시를 해? 그러니까 샀지. 인공위성으로 24시간 반경 2m 이내 실시간 생중계 기능이 있다더라. 정말이야? 응. 5천만 원 싸줄 테니까 아껴 쓰고 남겨와. 선물 팡팡 사오고. 여자야 남자야? 당신이 의심할까봐 적당한 선에서 골랐어. 꽁치야. 네, 주인님. 뭐야? 난 당신밖에 없잖아. 내가 어떻게 남자 로봇을 구입하겠어. 그렇다고 여자 로봇을 구입할 수도 없고. 트랜스젠더 로봇이야. 그래. 현명한 선택이야. 잘 다녀오세요. 꽁치야, 청소 그만하고 마사지 좀 해줄래? 네, 주인님. 남편 없을 때는 자기라고 부르라고 했잖아. 좀 더 아래로. 서기 2200년 로봇의 지능은 점점 발달하였고 급기야 인간과 같은 자유의지를 갖게 되었다. 로봇마트로 와요. 온 가족이 다 함께. 2102년에 만들어진 로봇입니다. 100년 전에 만들어졌다고요? 정확히 말하자면 그렇지만 사실 메모리 칩만 제외한다면 1년 전 출시된 모델입니다. 메모리는 약 20년 정도로 이만하면 긴 편입니다. 로봇의 메모리가 오래된 것이 왜 중요하죠? 몸은 새로 만들어진 것이 좋지만 로봇의 지능도 인간들처럼 오래될수록 점점 학습되기 때문에 오래될수록 좋습니다. 따라서 폐기 처분하는 로봇의 메모리만 따로 채굴해서 새 로봇에 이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